태국어 꼭 알아야 할 동사 서른 개. 일. 먹다 마이너스 กิน 마이너스 กิน. 이. 마시다 마이너스 디엠 마이너스 ดื่ม. 삼. 자다 마이너스 엔엠 마이너스 นอน. 사. 일어나다 마이너스 디티언 마이너스 ตื่น. 오. 가다 마이너스 비피에이아이 마이너스 ไป. 육. 오다 마이너스 엠에이에이 마이너스 มา. 칠. 보다 구경하다 마이너스 디유유 마이너스 ดู. 팔. 듣다 마이너스 ฟัง 마이너스 ฟัง. 구. 말하다 마이너스 피에이치유티 마이너스 พูด. 십. 읽다 마이너스 엠 마이너스 อ่าน. 십일. 쓰다 마이너스 케이에이치엠 마이너스 เขียน. 십이. 사다 마이너스 에스이 마이너스 ซื้อ. 십삼. 팔다 마이너스 케이에이치에이에이아이 마이너스 ขาย. 십사. 열다 마이너스 비피티 마이너스 เปิด. 십오. 닫다 마이너스 비피티 마이너스 ปิด. 십육. 앉다 마이너스 엔행 마이너스 นั่ง. 십칠. 서다 마이너스 와이엠 마이너스 ยืน. 십팔. 알다 마이너스 아유 마이너스 รู้. 십구. 이해하다 마이너스 케이에이치오제이에이아이 마이너스 เข้าใจ. 이십. 생각하다 마이너스 케이에이치티 마이너스 คิด. 이십일. 배우다 공부하다 마이너스 알아이아이에이엠 마이너스 เรียน. 이십이. 만들다 하다 마이너스 ทำ 마이너스 ทำ. 이십삼. 돕다 마이너스 추에이아이 에러 마이너스 ช่วยเหลือ. 이십사. 좋아하다 마이너스 씨에이치피 마이너스 ชอบ. 이십오. 사랑하다 마이너스 아케이 마이너스 รัก. 이십육. 기다리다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รอ. 이십칠. 필요하다 마이너스 디티엔지에이에이엠 마이너스 ต้องการ. 이십팔. 있다 가지다 마이너스 엠아이아이 마이너스 มี. 이십구. 없다 마이너스 엠아이엠아이아이 마이너스 ไม่มี. 삼십. 이기다 마이너스 ชนะ 마이너스 ชนะ.